배를 매며. 장석남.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등 뒤로 털썩 밧줄이 날아와 나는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맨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배는 멀리서부터 닿는다. 사랑은 호젓한 부둣가에 우연히 별 그럴 일도 없으면서 넋놓고 앉았다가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배를 매게 되는 것. 잔잔한 바닷물 위에 구름과 빛과 시간과 함께 떠있는 배. 배를 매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 사랑이란 그런 것을 처음 아는 것. 빛 가운데 배는 울렁이며 온종일을 떠있다. 잘 알려져 있듯이 이 시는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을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매는 일에 빗대어 사랑과 인연에 대해 성찰하고 있는 작품이다. 사랑은 별 그럴 일도 없으면서 넋놓고 앉았다가 우연히 찾아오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작되는 것이며, 그때의 사랑은 단순히 그 대상만이 아니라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사랑을 할 때 그 대상을 둘러싼 어둠, 구름과 빛과 그 시간까지 온전히 함께 한다는 자각. 그래서 우리가 이별을 하게 되면 그 대상뿐만 아니라 그 대상을 둘러싼 모든 시간과 세계까지 그리움으로 남는 것이다. 표면적으로 이 시는 우연히 찾아오는 저항할 수 없는 사랑을 노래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이별의 과정도 숨기고 있다. 그러니까 배가 정박할 때보다 항해를 할 때에 더 가치가 있듯이 만남이나 사랑도 결국 이별을 전제로 하는 것이며 그 이별에 의해 사후적으로 더 많은 의미 부여가 될 수 있다. 그래서일까? 이 시가 수록되어 있는 시집 왼쪽 가슴 아래 깨온 통증에 이 시와 나란히 실려있는 작품이 배를 밀며이다. 사랑과 이별의 의미를 배를 메고 배를 미는 과정을 통해 유추하고 있는 시인의 상상력이 새롭고 돋보인다. 그것은 장석남 시인이 인천의 덕적도 출신이기 때문에 가능했으리라 본다. 섬에서 자라고 생활하면서 어쩌면 시인에게 배는 일상이었고 삶의 일부였을 것이다. 일상의 아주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는 시인의 시선. 이 시가 관념의 늪에 빠지거나 허황되지 않은 이유이다. 이렇게 아주 일상적인 체험도 멋진 시가 될 수 있다.